하나님 일을 위한 역할 분담과 책임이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4장 1절 말씀부터 오늘 본문 말씀까지 보면 레위의 아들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가 장자, 차남, 막내입니다. 그런데 어제 본문에 보면 1장부터 20장까지는 둘째 아들인 고핫 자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고, 오늘 말씀은 게르손과 므라리에 대한 장남과 차남에 대한 그 레위 지파 사람들이 성막과 관련해서 어떤 일을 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그 수를 계수하라고 했는데 실제적으로 성막에서 레위 지파가 제사장들의 지도를 따라 봉사하는 사람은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것처럼 30세에서부터 50세까지 힘을 쓸 수 있는 장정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사람들의 수를 계수하고 그 사람들이 성막에서 실제적인 일들을 감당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교회를 생각해 보면 교회도 그렇습니다. 일반 직분들이 다 있잖아요. 집사님도 계시고 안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 다 계시는데 다 연령대가 제한되어져 있습니다. 남자 같은 경우에는 만 30세 이상, 여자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 45세 이상. 은퇴도 끝까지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다 항종직들은 목사를 비롯한 장로님, 권사님들, 그렇죠. 만 70세까지 사역을 감당하게 되어 있는 것처럼 그 모든 것들이 그냥 임의로 나온 게 아니고 성경을 따라, 성경의 원리를 따라 신약의 모든 교회들도 그러한 사역들을 이루어가고 있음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중요한 것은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이 성막에서 실제적인 사역들을 감당할 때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도 있지만 어제 본문에 나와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살펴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첫 번째가 4장 15절 말씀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막에 있는 성물은 법궤가 됐든 분향단이 됐든 떡상이 됐든 이러한 성물들을 직접 손으로 만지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럼 손으로 만지지 않고 어떻게 운반을 하나? 대체적으로 성물들은 손으로 만지면 안 되고 이 뭐라 그럴까요? 나무와 같은 것들로, 기둥 같은 것들로 꿰게 되어 있습니다. 고리가 있습니다. 법궤만 해도 사방에 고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갖고 꿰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두 사람, 뒤에서 두 사람, 어깨에 어떻게 해요? 가마를 매는 것처럼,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렇게 메고 갈 수가 있는 것이죠. 다윗이 법궤를 암미나답의 집에서 왕이 돼서 제일 처음 다윗성 예루살렘으로 안치하고자 할 때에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그 법궤를 만졌잖아요. 어떻게 됐어요? 그 자리에서 죽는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교회의 일을 우리가 할 때에 그냥 내 마음대로 내 편의대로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나눈 것처럼 레위기 8장과 9장에서 대제사장이 취임을 하고 이제 사역을 감당할 때에 첫째, 여덟째 되는 날인데요. 첫 번째로 사역을 감당하는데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어떻게 됐어요? 죽었거든요. 그럼 왜 죽었다고 말씀드렸어요? 향을 피워야 되는데 그 향로의 불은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번제단에서 쓰는 그 숯을 담아다가 가지고 들어가서 성소에서 향을 피워야 되는 건데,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자기들이 편리에 따라 그냥 다른 불을 담아가지고 성소 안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불이 나와서 솔직히는 성소 안에서 타 죽은 그러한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지지 마라 그러면 안 만져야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어제 말씀을 살펴보면 19절 말씀 하반절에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지휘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16절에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그가 맡은 것이 있고 그것을 누구에게 지시하는 거예요? 레위인들에게, 고핫 자손에게 이야기하면 고핫 자손은 엘르아살의 지도를 받아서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고핫 자손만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의 게르손과 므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론과 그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28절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어떻게 하라고요? 감독할지라. 33절에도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으리라. 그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고핫도 그렇고 게르손도 그렇고 므라리도 그렇고 레위인들에게 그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일을 해야 할지를 잘 지도를 해주고, 그들은 제사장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그 맡은 바 소임을 감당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뿐만 아니라 한 가지 더 규칙이 있는데 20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어떻게 하라고요? 보면 안 된다. 20절 말씀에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성막은요, 크게 구조가 담이 쳐져 있죠. 성막은. 그리고 마당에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어요. 제물을 씻고 그걸 각을 떠서 쪼개가지고 태우는 번제단이 있단 말이죠. 그리고 다른 기구들도 많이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별도의 건물이 하나 있죠. 그게 성막이죠. 두 군데로 공간이 나눠져 있다 그랬어요. 처음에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 성소가 있어요. 성소. 그 성소에서 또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 거기가 지성소라고 하는 곳이 있다 그랬어요. 지성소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 법궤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럼 그 지성소에는 누가 들어가는 거냐? 거기는 대제사장이 누굽니까? 아론이죠. 아론이 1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갑니다. 대속죄일이라 그래서 7월 10일 날 딱 한 번만 그곳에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아론이 아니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르아살이나 이다말이 들어갈 수 있습니까? 들어갈 수 없습니다. 거긴 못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 어디까지 들어갑니까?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성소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성소에는 제사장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지성소를 보려고 한다. 그럼 레위인은 어디까지 들어갈까요? 그렇죠. 성막에 담을 쳐놓은 그 뜰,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는 그곳까지는 레위인이 들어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성소 안에는 누가 들어가요? 제사장이 들어가는 것이에요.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왜 그렇게 삼중으로 휘장을 치고 그렇게 하셨는가? 우리 예전에 총신대 신대원 김경렬 교수님이 레위기 전공인데 저희 교회에 오셔서 강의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의 강도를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휘장이 단계 단계 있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의 강도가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절대선 절대의인데 하나님이 죄인을 만나시고자 할진대 하나님이 구별해 놓으신 거룩한 자들, 여겨주신 자들을 대표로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셔서 어떤 모습 속에서는 만나주시는 거거든요. 그럼 그것은 하나님이 은혜 속에서 긍휼 속에서 허용하신 거기 때문에 그 허용의 한도 속에서 사람들을 만나시는 거다. 근데 그것을 어긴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을 침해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한다, 그런 이야기인 것이죠. 그래서 규칙이 뭐라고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물은 만지면 안 되고 제사장들의 지도를 받아야 되는 것이고 거룩의 강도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야 하는 곳만 들어가야지 그 이상을 휘장을 열어서 보고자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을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뒤에 보시면 적용 질문이 나오는데요. 이런 질문이 나와요. 게르손 자손의 임무는 무엇이고 그들은 누구의 지도를 받았나요? 나는 영적 지도자의 인도와 가르침을 어떤 자세로 따르고 있나요? 여러분, 이게 조금은 어떻게 보면 아예 뭐 그래도 다 만인 제사장이고, 그죠? 우리도 다 성령이 있고, 그렇게 해서 그냥 교회를 열심히 있으면 섬기고 하는 거지. 꼭 뭐 집사님이 하셔야 되는 일이 따로 있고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이 해야 할 일이 땅에 따로 있고 재직회, 당회가 있고 뭐 그러한 절차들이 필요한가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은 말씀의 원리를 따라, 그렇죠, 교회가 운영되고 체계를 갖춰서 이루어져 가는 것이다. 특별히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구제헌금을 유럽 교회에서 받아가지고 나아갈 때에 소아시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만납니다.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만나서 다시는 못 볼 거라고 생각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목을 안고 막 울고 그러거든요. 그때 바울이 에베소 장로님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감독자가 누구예요? 장로님들이라는 거죠. 이 당시에 장로는 목회자를 포함하는 건데, 목회자들에게 그 교회의 감독권을 하나님께서 위임하셨다, 그 이야기입니다. 위임받은 목회자와 당회를 구성하는 장로님들이 교회의 일들을 결정하고 그것을 집행하고 가는 것이죠. 그러한 체계가 너무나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위임받은 목사와 장로님들은 오늘 말씀처럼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조심히 삼가라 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있을 거 아닙니까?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가? 성도의 유익이 되어지는 것인가? 지금 그 일들을 행해야 되는 것인가? 기도하고 말씀을 따라, 그렇죠, 그러한 일들을 결정하고 감당해 가야 하는 일들이 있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리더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꼭 하고 싶은 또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히브리서 13장 17절 말씀이에요. 제가 이런 말씀을 나누려니까 조금은 무안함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러나 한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좋은데, 히브리서 13장 17절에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경성한다는 말은 깨어있다는 말이에요.
목회자나 중직자들은 교회의 일을 앞장서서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그 일을 분담해서 함께 하자고 권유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그 일을 할 때 성도님들은 좋은 마음으로 순종하고 복종해라. 왜냐? 성도님들의 영혼을 위하여 깨어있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한다. 깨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아, 내가 부족하고 내가 연약해서 그런 거지. 저분이 왜 시험 들었다고 교회에 안 나오시나? 저분이 뭘 불편해 하시나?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도 약간 일중심이잖아요. 그건 저 집사님이 잘못한 거지. <laughs> 답 나와요, 안 나와요? <laughs> 여러분, 답 다 나옵니다. 전후사정 얘기 다 들어보면 답 다 나온다고요. 그렇잖아요. 뭐 검사만 조사하면 다 나오는 겁니까? <laughs> 아니에요. 그냥 성도님들도 이 얘기 저 얘기 다 들어보면 누가 잘못했고 누가 오버했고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목회자가 그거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일일이 간섭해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그렇게 안 합니다. 왜요? 아유, 내가 조금 더 챙겼어야 되는데. 아유, 내가 조금 더 그렇게 좀 했어야 되는데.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조금 더 말씀으로 잘 가르쳤어야 되는데. 아이, 내 부족이지. 아멘? 그 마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잘 권위를 인정해드리고 세워드려라, 그런 이야기죠. 솔직히 제가 이런 이야기 하니까 쉽지는 않은데 말씀이니 뭐 이야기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엘르아살, 이다말 그 사람들도 완벽했겠어요? 여러분, 아론 알잖아요. 출애굽기 32장에서 우상 숭배하려고 금송아지 만드는 주동자가 아론이었잖아요. 그렇게 엄청난 죄를 지은 사람인데 그 사람의 아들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 권위 인정하고 가는 거. 그러나 하나님이 인정하고 세웠으니까 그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지, 모르긴 몰라도 인격적으로나 뭐 더 좋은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솔직히는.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가 있기에 그 권위를 또한 한편으로는 인정해 드리는 거죠. 두 번째, 오늘 큐티 제목이 하나님 일을 위한 역할 분담과 책임인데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성막의 물건들, 물품들을 메어 가지고 다니잖아요. 근데 거기에 보면 그들이 챙겨야 될 그러한 물건들이 많이 나오는데, 세세하게 나오는데 줄도 나와요. 텐트니까 줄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부속품들이. 어제 우리 2층 테라스에, 그죠? 디사이플이라고 했는데 그 유초등부실 2층 테라스에 텐트를 쳤잖아요. 야외에다가. 근데 우리 젊은이 구역에서 사진을 올렸는데 저는 남집사님들이 당연히 하셨겠지 했는데 나중에 이렇게 가보니까 우리 청년 자매들도 거기서 도와줘가지고 말이죠. 점 매고 이런 것들을 하더라 말이에요. 어제 점심 때 일부 예배 끝나고 점심 준비한다고 제가 나가서 이렇게 보니까 우리 권사님, 조 권사님 당번이셨던 것 같기도 하고 이도영 권사님 당번이셨는데 그 무거운 그 쟁반들 말이에요. 이거 식당에서 또 유초등부실로 그거 옮기신다고 막 낑낑대고 다니시더라 <laughs> 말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들어드리고 싶었지만 또 중요한 얘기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못했는데 청년들이 거기 올라가서 남자 집사님들 애 많이 쓰셨거든요. 어제 1시간 정도는 하신 것 같은데 그거 다 매듭 매고 찾고 조립 그거 설명서 보고 말이죠. 여러분, 교회의 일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 연세에, 그 연배에 청년들이 그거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 쇠를 말이죠. 끈을 다 하나하나 매듭을 하고 쟁반을 날르고 설거지하고 집에서도 좀 쉬는 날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요, 쉴 새가 없어요, 솔직히는. 목사도 월요일 날 쉴 것 같죠? <laughs> 여러분, 월요일 날 잘 못 쉬어요. 그냥 마음으로 쉬는 거지. 오늘도 수도가 터져가 수도공사 와야죠. 뭐 점심 또 외부 사람들이 또 식사 좀 하시자 그래가지고 식사 토요일 날 하자는 거 토요일 날 문화교실 때문에 짬이 안 납니다. 식사 약속이 있죠. 또 은행 갔다 와야죠. 뭐 할 일이 태산입니다. 성도님들도 주일날 쉬셔야 되는데 토요일날 쉬셔야 되는데 잘 못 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일에 충성된 자 큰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 말씀 나누고 맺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 이하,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 자기를 깨끗하게 귀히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자신을 거룩하게 한다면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자가 되어서 얼마든지 주님의 귀한 일에 마음껏 쓰임을 받을 수 있다. 그 자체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에 보면 레위의 아들들 고핫과 게르손과 므라리가 성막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감당하고 어떠한 중요한 규칙들이 있는가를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물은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라 이야기합니다. 제사장들의 지도를 잘 따르라고 이야기합니다. 절대로 거룩의 구역이 정해져 있는데 성소에 들어가서 그것을 보려고 하지 말아라. 그러면 죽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당하는 성물을 어깨에 메고 옮길 때 챙겨야 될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 소소한 것도 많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질구레한 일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기 때문에 가볍게 여길 수 없고 하나하나 세심하게 잘 살펴야 할 그러한 물건들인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되어집니다. 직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구별되이 세우셨습니다. 그 영적인 권위들을 잘 인정하게 하시고 세움받은 자는 완장찬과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고 겸손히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들로 잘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첫째도 성결이고 둘째도 성결입니다. 위로부터 온 지혜는 성결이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것이기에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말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드러내야 될 것인가 조심하고 또 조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를 갖췄나? 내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정말 나타내며 이 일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다 알고 보응하시는데 두렵고 떨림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작은 일에 충성된 자, 많은 것으로 맡길 뿐만 아니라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놀라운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모든 사랑을 그리는 교회 성도님들이 그러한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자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